충남의 사 학년 친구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수학톡톡 이십이 쪽부터 이십오 쪽에 나온 알지오매스 각도 놀이를 주제로 공부해 봅시다. 이 학습 도움 영상은 수학톡톡을 여러분 스스로 공부할 수 있도록 제작되었고, 공부 속도에 따라 화면을 잠시 멈출 수도 있어요. 그리고 항상 저작권을 보호하는 것 잊지 말아주세요. 자, 먼저 알지오매스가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해요. 알지오매스는 수학학습을 위해 우리나라에서 개발된 수학교육 소프트웨어입니다. 다양한 선분이나 각도, 도형 등을 자유롭게 그리거나 길이, 각도, 넓이 등을 쉽게 측정할 수도 있어요. 인터넷만 연결되어 있으면 언제 어디서나 컴퓨터, 노트북, 태블릿, 스마트폰으로 아주 쉽게 이용할 수 있는 아주 좋은 프로그램이에요. 자, 우리 친구들, 이제 선생님이 알지오매스를 어떻게 들어가는지 알려주도록 할게요. 자, 친구들, 이렇게 구글이라고 하는 사이트, 크롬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어, 모양이 이렇게 생겼어요. 자, 이렇게 생긴 아이콘을 누르면 이런 검색창이 뜹니다. 어, 크롬에서 잘 이제 작동이 되는 프로그램이에요. 이곳에다가 알지오매스라고 쳐봐요. 그러면 여기 사이트가 나오죠. 자, 눌러, 눌러서 들어가 볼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시작이 되는데, 첫 화면에는 이제 다른 친구들이, 다른 학생들이 이렇게 만든 작품들이 나오는데, 우리는 알지오매스로 도형학습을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도형 만들기 버튼을 눌러서 들어갑니다. 여기에 로그인하고 회원가입이 있는데, 회원가입을 하지 않고도 도형학습을 할 수가 있고요. 혹시 나만의 작품을 계속 모으고 싶다면 회원가입을 한 후에 로그인을 해서 이런 학습을 하면 계속 저장할 수가 있어요. 자, 도형으로 한번 들어가 봅시다. 자, 이렇게 하면 도형 영역으로 들어갈 수 있는데요. 기본 메뉴를 한번 설명해 볼게요. 자, 이렇게 마우스로 움직이면 음, 모눈종이 모양의 판이 나타나죠. 자, 여기 보면요. 음, 이쪽 버튼 속에는 선택 이런 게 있어요.
자, 초등학교 사 학년 학생들에게 필요한 기능만 중심을 갖고 설명을 해볼게요. 자, 선택 버튼 요거 중요하고요. 혹시 글씨를 쓰고 싶다면 텍스트 버튼을 눌러서 글씨를 쓸 수 있고요. 자, 다음은 점 모양이죠. 음, 점을 찍을 수 있는 버튼, 그리고 이건 선을 그리는 건데 우리 삼 학년 때 선분이라는 거, 직선, 반직선을 배웠어요. 이렇게 선을 종류에 따라 그릴 수도 있고요. 자, 이건 동그라미 모양이니까 음, 원을 그릴 수 있고요. 자, 어, 삼각형이네요. 자, 다각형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요. 여러 가지 다각형을 그릴 수도 있어요. 자, 이거는 길이나 각도, 넓이 같은 것을 측정하는 메뉴입니다. 그 아래 것은요, 이게 몇 센티미터인지 뭐 길이가 같은지 이걸 설명하는 이런 기능이 되겠습니다. 요 정도만 알아도 여러분이 사 학년 수학 학습을 할 때 충분히 활용할 수가 있어요. 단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으로 실행하면 이렇게 글자로 된 설명은 나오지 않아요. 여기에 그림만 나오기 때문에 처음에는 일단 이런 기능을 익히기 위해서 컴퓨터로 하는 것을 선생님은 추천합니다. 자, 알지오매스를 들어가는 방법 그리고 기본적인 메뉴에 대해서 선생님이 설명을 했고요. 자, 첫 번째 활동은 알지오매스를 이용해서 각을 만든 후에 각도를 재어보는 활동입니다. 자, 선생님이랑 한번 해볼게요. 자, 어떻게 하는지 잘 보세요. 자, 먼저 선분 버튼을 누릅니다. 자, 이게 선분이죠. 마우스를 갖다 대면 이렇게 나오는데 클릭! 자, 점을 찍고요. 쭉 가서 또 하나 점을 찍어 볼게요. 자, 이렇게 하면 선분이 그려졌지요. 자, 다음에 어, 각도를 만들 거니까 이렇게 만들어 볼까요? 자, 그러면 이런 각이 생겼어요. 그러면 이쪽 각이 과연 몇 도인지 우리가 재야 되겠죠? 자, 이 각이 몇 도인지 재려면요, 주의할 점이 있어요. 잘 보세요. 여기에 측정 메뉴가 있는데 여기에서 우리는 각도를 잴 거니까 이 각도 버튼을 누르죠. 자, 눌렀어요. 여기에 세 점을 선택하세요 이렇게 나오죠. 세 점을 선택할 때요, 잘 보세요. 이 각도를 재고 싶을 땐요, 먼저 이 각도 전에 있는 이 점을 먼저 누르고 그 다음에 재고 싶은 쪽을 누르고 마지막에 이쪽을 눌러요. 그러면 사십삼 점 일육 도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이 각은요, 사십삼 점 일육 도라고 해요. 어, 주의할 점이 바로 이렇게 시계가 도는 순서 있죠. 시계 방향으로 하나, 둘, 셋 이렇게 세 점을 눌러줘야 돼요. 만약에 시계 반대 방향으로 점을 찍으면 이렇게 바깥쪽이 측정이 돼요. 그래서 우리는 꼭 시계 방향으로 버튼을 누른다. 이렇게 알면 되겠어요. 자, 선생님 재밌는 거 보여줄게요. 이게 사십삼 점 일육 도라고 했는데 이렇게 변형하면 우와, 각도가 변하는 게 보이죠? 이렇게 알지오매스는 너무너무 똑똑해서 각도가 변해도 다 측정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해서 각도를 만든 후 각도를 재어보는 활동을 해봤어요. 어때요? 정말 쉽지요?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활동을 해봤고요. 두 번째 활동은요, 알지오매스로 각도를 어림하는 활동이에요. 여러분, 어림이 무엇이죠? 어림은? 어, 맞아요. 정확히 얼마인지 재보지 않고 얼마쯤 될 거라고 예상하는 거예요. 자, 이것은 짝과 함께하는 활동이지만 혼자서도 충분히 할 수가 있습니다. 한 친구가 먼저 각을 만들고요. 그러면 다른 친구는 이 각도는 몇 도야? 이렇게 어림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아까 선생님이 알려준 그 기능을 이용해서 진짜로 몇 도인지 측정을 해서 한번 써보는 겁니다. 자, 한번 해보도록 해요. 마찬가지로 한 친구가 각을 만들 건데 우리 이, 이 도화지를 다 없애기 위해서는요, 어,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여기에 X 버튼을 이렇게 눌러서 다 없앨 수도 있고, 여기에 새로 만들기 버튼을 누르면 완전히 새 도화지로 바뀐답니다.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자, 선생님이 한번 여러분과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이번엔 반대로 선분을 그렸어요. 자, 친구들, 이 각도가 몇 도쯤 될 것 같아요? 좀 예상하기 쉽게 해볼까요?
점도 옮길 수 있거든요. 점 옮길 땐요, 여기에 선택 버튼을 눌러서 옮기면 돼요. 예상하기 쉽게 조금 편하게 해줄게요. 자, 친구들, 과연 이 각은 몇 도쯤 될까요? <laughs> 여러분이 어떻게 예상했을지 아주 궁금하네요. 자, 선생님은 말이죠. 음, 얼마인지 선생님도 모르지만, 음, 선생님은 이 각을 아, 몇 도라고 할까? 한, 이게 구십 도니까 한 사십 몇 도쯤 될 것 같아요. 선생님은요, 사십삼 도라고 한번 해볼게요. 자, 한번 이제 진짜로 재봐야 되겠죠? 하나, 둘, 셋 이렇게 누릅니다. 우와! 사십오 도네요. 선생님은 사십삼 도라고 예상을 했는데 실제로는 사십오 도였어요. 이 도가 차이가 나네요. 이렇게 수학 톡톡 책에다가 이렇게 쓰면 되겠어요. 자, 다음 한 번 더 해볼게요. 자, 각을 선택한 다음에 지울 수 있어요. 자, 이번에 각을 막 변형시켜 볼게요. 친구들, 이 각은 몇 도쯤 될까요? 각이 큰데, 자, 이게, 어, 구십 도보다는 조금 큰 것 같고, 음, 한 백십 도? 선생님은요, 백십 도라고 한번 예상을 해볼게요. 자, 각도 측정을 누르고 하나, 둘, 셋, 오, 백사 도네요. 여기 우리 소수점 요 뒤는 우리 생각하지 맙시다. 백사 도. 선생님은 백십 도라고 예상을 했는데 백사 도예요. 음, 육 도가 차이 나네. 그래도 잘했죠? <laughs> 이렇게 각도를 만들어 보고 실제로 각도 측정 버튼을 눌러서 각도를 재어본 후 몇 도가 차이 나는지 한번 어림하는 활동을 해볼 수 있답니다. 자, 두 번째 활동을 우리가 해봤어요. 자, 다음에는 우리 세 번째 활동으로요. 삼각형의 세 각의 크기의 합을 구해보는 활동을 해볼 거예요. 음, 자, 삼각형을 만들고 나서 세 각의 크기를 한번 구해볼 텐데요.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알지오매스 나와라. 자, 다 지울게요. 지울 때는 여기를 누르고 새로 만들기를 하면 저장할까요 말까요 이런 뜻인데요. 선생님은 저장 안 할게요. No 하면 아, yes를 눌러서 다 없앴어요. 자, 삼각형을 만들어 봅시다. 삼각형을 만들 땐요, 이렇게 다각형이라고 하는 걸 한번 눌러 볼게요. 그래서 점을 삼각형이니까 세 개가 있죠. 그 다음에 다시 처음으로 돌아와요. 그러면 이렇게 삼각형이 만들어졌지요. 자, 이 삼각형에서 이 세 각의 크기를 한번 구해 봅시다. 우리 각도 측정 버튼을 누르고 하나, 둘, 셋 하면 이쪽 각도가 나오죠. 자, 이번엔 이쪽 각도를 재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맞아요. 이 앞에 있던 이 점, 그리고 이 점, 마지막 요 점을 누르면 나오죠. 자, 마지막으로 요 각도는 앞에 있던 점, 그리고 이렇게 순서대로 세 점을 눌러요. 그러면 이 세 각도가 측정이 되는데, 우리 계산기, 여러분들 계산기 많이 써봤죠? 계산기를 이용해서 한번, 한번 계산을 해봅시다. 자, 여러분이 이렇게 세 각을 구했는데 한번 써볼게요. 사십팔 점 팔칠 도 더하기 삼십팔 점 팔오 도 더하기 구십이 점 이팔 하고 는 버튼을 눌러요. 몇 도가 나올까요? 하나, 둘, 셋. 백팔십 도가 나왔어요. 와, 어때요? 삼각형의 세 각의 크기의 합을 모두 더하니까 백팔십 도가 나오네요. 자, 그러면 여러분 우리 이 삼각형의 모양을 바꿀 수가 있어요. 한번 바꿔볼까요? 자, 꼭지점으로 하나 잡고요. 이렇게 변형시킬 수가 있어요. 그럼 모양이 바뀌죠? 우리 이렇게 생긴 삼각형을 한번 만들어 봅시다. 각도가 다 측정이 되지요? 이렇게 해서 한번 다 더해 봅시다. 이렇게 해서 없앨 수도 있고요. 요 C 버튼을 누르면 다 없어져요. 처음으로 돌아갑니다. 자, 몇 도 몇 도가 있죠? 이십사 점 삼일 더하기 백이십일 점 구 더하기 삼십삼 점 칠구는 우와! 이번에도 백팔십 도가 나왔어요.
어때요? 삼각형 두 종류를 가지고 세 각의 크기의 합을 구했더니 모두 백팔십 도가 나왔어요. 자, 여러분도 알지오매스를 이용해서 삼각형을 그리고 이 세 각의 크기의 합을 계산기로 한번 구해보도록 해요. 여러분도 백팔십 도가 나오는지 아주 궁금하네요. <laughs> 자, 마지막 네 번째 활동은요. 알지오매스로 사각형의 네 각의 크기의 합을 구해보는 거예요. 한번 해볼까요? 자, 사각형은 과연 몇 도가 나올 것인가? 다 지워보도록 할게요. 메뉴, 새로 만들기 하고 빨간 버튼, yes 버튼 누르면 다 없어져요. 그러면 깨끗한 도화지에다가 사각형을 그려볼게요. 마찬가지로 다각형 버튼을 눌러서 여러분이 만들고 싶은 하나, 둘, 셋, 넷 하고 원래대로 돌아가서 이렇게 사각형을 한번 자유롭게 만들어 보고요. 자, 다음에 할 것은 무엇이죠? 그렇죠. 각도를 재보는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하면 구십 점 영삼 도, 또 A 누르고 D, C를 눌렀더니 백삼 점 영이 도, D, C, B를 눌렀더니 칠십이 점 사이 도, 마지막으로 C, B, A를 눌렀더니 구십사 점 오삼 도가 나왔어요. 자, 네 각의 크기를 모두 구했죠. 이번엔 덧셈을 해봅시다. 자, 계산기를 불러왔죠. 요 알파벳 C 버튼을 누르면 다 없어져요. 자, A부터 한번 해볼게요. 구십 점 영삼 더하기, 그 다음에 요거 할게요. B 구십사 점 오삼 더하기 요번에 C 칠십이 점 사이 더하기 마지막 백삼, 백삼 점 영이를 모두 더하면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삼백육십 도가 나왔어요. 우와, 사각형의 네 각을 모두 더했더니 삼백육십 도가 나오네요. 자, 이번에 새로 그리지 말고 한번 우리 사각형의 모양을 한번 바꿔볼게요.
좀 신기하게 한번 막 바꿔볼게요. 여러분들도 자유롭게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거 알죠? 자, 이번에 계산기를 불러서 한번 또 더해보도록 합시다. 자, C 버튼을 눌러서 다 지우고요. A부터 갈게요. 우리 헷갈리지 않게 구십일 점 일이 더하기 백이십오 점 영삼 더하기 오십육 점 영구 더하기 마지막 팔십칠 점 칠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어, 삼백오십구 점 구구. 아, 삼백육십이 딱 안 나오네요. 자, 이렇게 약간의 차이가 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아마 이건 구구구구구 해서 삼백육십에 가장 가까울 것 같아요. 자, 우리 사각형의 네 각의 크기의 합을 구하면 삼백육십과 가까워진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친구들, 이렇게 알지오매스를 이용하면 삼각형 또는 사각형의 크기의 합을 아주 쉽게 구할 수 있어요. 참 좋은 프로그램이죠. 자, 여러분들, 어, 구한 그 각도를 이렇게 써서 계산기를 이용해서 한번 구해보도록 해요. 자, 친구들, 수학 톡과 함께 수학 실력을 쑥쑥 열심히 공부한 우리 친구들 정말 칭찬합니다. 우리 친구들 다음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해요. 안녕.